앉아서 테니스 이 책으로 지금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결정발리, 서브, 스매싱 책으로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포칭할 때의 파트너의 대비라는 제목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칭이라면은 이제 에, 저는 제 입장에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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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명이 복식을 쓰는 것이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걸 거꾸로 거울처럼 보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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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지 않나 싶네요. 예, 이게 이게 거울로 비춰서 여러분들한테 보일 테니까. 어찌됐건 바로 제가 포핸드의 스트로크 위치에 있고 저희 파트너가 백핸드 발리 위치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백핸드 발리 위치에 있으면서 poaching을 들어갑니다. 이게 가장 좋은 poaching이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는 poaching이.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지금 저는 포핸드로 발리 한 겁니다. 그렇게 한다면 사실은 이 사람은 뒤에 스트로크 있는 사람은 멍청이 앉아 있으면서만은 안 된다는, 멍청이 서 있어만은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poaching이 성공이 돼서 끝나면 좋겠지만 사실은 poaching이 성공이 돼서 끝날 확률은 반반 정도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굉장히 현명한 플레이어라면 우리 파트너, 왜? 우리 파트너가 진짜 프로들끼리 뒤로 이렇게 뭐 삼 번, 이 번 이렇게 해서 나 poaching 들어간다고 사인하지 않는 이상은 아마추어 게임에서는 내가 poaching한다고 얘기하고 가는 경우가 없어요. 그렇게 치면 상대방이 나 poaching하러 간다라고 얘기하면 상대방한테 들통나게요. 그렇기 때문에 poaching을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뒤에 있는 사람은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딱 봤을 때, 그것도 물론 순간, 굉장히 순발력적이고 순간적인 판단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 저기 누가 들어오네 라고 싶으면은, 그러니까 싶을 때 저것이 성공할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사실은 왼쪽으로 백핸드 쪽으로 뛰어가줘야 되죠. 왜? 그쪽으로 공이 다시 오거나 아니면 역습을 당할 수 있으니까. 근데 아 이게 성공할 것 같다 내지는 아예 성공을 못한다 싶으면은 나는 포핸드를 지켜줘야지만 됩니다. 왜? 어차피 poaching한 사람이 몸은 가속도가 붙어서 이쪽으로지만 완전하게 내 쪽 코트, 포핸드 코트 쪽으로만 들어올 수 있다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바로 그걸 예, 바로 보강하기 위해서도 poaching을 할 때 순간적으로 빨리 판단하셔야 된다. 내가 왼쪽으로 튀어갈 것인가 아니면 좀 더 오른쪽을 보강해서 막을 것인가, 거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드롭 발리 시의 파트너의 수비 포, 수비 위치라는 제목을 가지고 보았습니다.